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실천하는 지식인, 문학인, 시인 이육사의 삶과 시입니다. 이육사는 천구백사 년에 퇴계의 십사 대 손으로 경북 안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육사는 어려서부터 형제지간의 우애가 지극하였으며 용모는 청수하고 깨끗한 선비형으로 한 번 사귀면 생사를 같이 할 만큼 신의와 의리가 강하였다고 합니다. 그의 시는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광야와 절정에서 드러났듯이 식민지하의 민족적 비운을 소재로 삼아 강렬한 저항 의지를 나타내고 꺼지지 않는 민족정신을 장엄하게 노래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의 시 발표는 주로 조광, 풍림, 문장, 인문평론을 통하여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계속되었으나 시작활동 못지않게 독립투쟁에 헌신하였습니다. 시인 이육사는 한국 현대문학사가 갖게 된 자랑이며 긍지입니다. 우리 겨레의 현대사에 그런 선배가 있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요. 그는 일제 암흑기에 반제국주의, 자주 독립의 의지를 다진 금옥 같은 시들을 남겼는데요. 그는 쉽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버리고 조국 광복에 온몸을 던지는 가시밭길을 택하였습니다. 그의 혼과 시, 그의 시를 두려워한 일제는 십여 차례나 그를 구금토하였고 그때마다 혹독한 고문을 가하였습니다. 그의 호인 이육사도 감옥에서 수인번호 이백육십사에서 그 이름이 나왔다는 말은 정설로 되어 있지만 그 속내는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역사를 도륙낸다는 뜻의 육사를 썼고 다음에는 고기 먹고 설사한다라는 뜻의 육사를 썼습니다.
전자가 자신이 겪어야만 했던 현실에 대한 분노라면 후자는 그래봐야 별 수 없다는 냉소가 아니었을지. 그러다가 한 친지가 역사를 도륙낸다는 건 혁명의 뜻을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내니 평평한 육지로 만든다는 이름을 써라고 권유하면서 우리가 아는 그 육사로 스스로를 일컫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역사를 평탄케 하는 노력에 몸을 던집니다. 일제의 끊임없는 감시와 박해에서도 그는 단 한 번도 투쟁의 얼을 놓치지 않았고, 끝내 그는 사십일 세를 일기로 일본 감옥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남긴 시 중에서 우리 국민이 가장 즐겨 읊는 시가 광야입니다. 광야에는 그의 대륙적인 기질과 불굴의 정신, 그리고 역사의식이 녹아있는 시입니다. 광야, 이육사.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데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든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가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다시 천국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그는 그의 시 가운데 청포도를 좋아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저런 시를 썼는지 모르겠다는 자화자찬 비슷한 소리를 한 만큼 말이죠. 내 고장은 조선이고 청포도는 우리 민족인데 청포도가 익어가는 것처럼 우리 민족이 익어간다며, 익어간다고. 그러면 곧 일본도 끝장난다고. 후세의 평론가가 갖다 붙인 것이 아니라 시인 자신의 입으로 한 자작시의 해석입니다.
이육사는 어릴 적부터 형제들과 함께 할아, 할아버지로부터 천자문, 통감, 소학 등을 익혔으며 육형제 모두 재해, 재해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이육사는 생애를 통하여 삼십육 편의 시밖에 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폭풍우 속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후대에 우리는 어떤 유산을 남겨줄 것인가요? 실천하는 지식인이 걸어갔던 이육사를 보면서 추구, 추구해야 될 삶의 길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실천하는 지식인, 문학인, 시인 이육사의 삶과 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